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페리페라 약과 컬렉션이 정말 핫하잖아요. 요즘 카페 디저트에도 약과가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팔레트랑 틴트에도 약과가 들어갈 줄은 몰랐어요. 제가 이전부터 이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를 정말 잘 사용을 했었어서 이번 3호 허니 브라운 팔레트도 굉장히 기대를 했는데요. 쇼츠로도 한번 올렸었는데 이 팔레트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팔레트 사용한 이 메이크업도 보여드리려고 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리뷰랑 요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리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 3호 허니 브라운은 쉬운 음영 연출이 가능한 데일리 브라운 팔레트로 나왔는데요. 올테이크 무드 라이크 팔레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이섀도우, 블러셔, 하이라이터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해서 2만 원 초반대면 진짜 가성비가 좋은 팔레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약과 하이라이터 블러셔가 진짜 대박이에요. 그냥 개인적으로 요거 하나만 따로 나왔어도 되게 잘 팔렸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하이라이터 제형이 지난번 1호, 2호 때보다도 밀착력도 좋아지고 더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팅이 들어가지는 느낌이었어요. 되게 글램하면서 밀착력도 좀 더 좋아진 느낌이었고요. 이게 이 팔레트의 포인트잖아요. 저는 이거를 하이라이터를 잘 안 쓰고 장식처럼 좀 그냥 둘 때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여기 볼이랑 지금 코랑 다 사용을 했거든요. 제대로 손이 가는 하이라이터더라고요. 그리고 이 팔레트가 어떻게 조합을 해도 되게 예쁜 룩이 나오는데요. 여행 갈 때 팔레트 뭐 들고 가야 되지 할 때 이 팔레트를 떠올릴 정도로 이번 팔레트도 조합하기도 아주 좋게 나왔어요. 붉은기가 아예 없는 그런 팔레트는 아닌데 촌스러운 붉은기가 아니라는 점. 되게 차분하고 또 핑크가 섞인 브라운 컬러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진짜 예쁩니다. 다른 팔레트랑 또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기본 브라운 음영 팔레트와 비교해봤을 땐 살짝 붉은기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팔레트 중에 붉은기가 느껴졌던 팔레트들과도 비교를 해봤는데요. 허니 브라운 팔레트에 있는 누디한 컬러들이 좀 중화시켜주는 느낌이었습니다. 진한 음영 컬러들만 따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뮤즈 아이 컬러 팔레트 데이지, 페리페라 심플레인 아이 팔레트 니팅 코랄과 비교해봤는데요. 이렇게 비교하니까 어느 정도 붉은기인지 느껴지시죠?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는 총 두 가지로 나왔는데요. 귀여운 약과 타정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 리뷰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이 블러셔를 정말 좋아해요. 발색도 진짜 맑게 예쁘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데 가격이 10,000원도 안 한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이에요. 15,000원, 12,000원, 뭐 세일해서 10,000원 초반대. 요즘 블러셔는 하나에 10,000원이 넘거든요. 심지어 이게 크기도 작지도 않고 6,000원 치고 퀄리티도 좋아요. 그리고 페리페라가 컬러도 되게 잘 뽑기 때문에 그냥 나오는 컬러들이 아니거든요. 이름대로 맑게 쌓여서 촌스럽지 않게 예쁜 블러셔 표현해주기도 아주 좋아요. 이번에는 가을 무드에 걸맞게 피치 베이지, 코랄 브라운 컬러로 나왔는데 당도 초과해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브러쉬도 새 브러쉬 사용해서 발랐거든요. 팔에 발색했을 때는 워낙 뽀용뽀용한 컬러라 컬러감이 잘 올라올까 생각했는데 여러 번 쌓아 올리니까 피치 베이지가 은은하게 볼에 물들어가는 느낌이었어요. 자연스럽게 여백 채우기 좋고 단독보다는 베이스 블러셔나 진한 채도의 블러셔를 올리고 한번 눌러줄 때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꼬숲 달달해 보여드릴게요. 확실히 당도 초과해 써보고 꼬숲 달달해를 써보니까 붉은기가 확 느껴지더라고요. 코랄 브라운 컬러라 저한테는 조금 더워 보이긴 했는데 가을 웜 톤은 물론이고 봄warm bright 분들도 가을에 쓰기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고요. 저는 좀 진하게 전체적으로 사용을 해줬는데 연하게 포인트로 올리면 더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사용한 느낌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번 약과몰입 컬렉션으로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는 세 가지로 나왔는데요. 가을 컬렉션답게 차분하고 뮤트한 컬러들로 나왔습니다. 페리페라는 컬렉션을 낼 때마다 항상 뭔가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지난번 페리티지 컬렉션에 뭐 리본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약과가 박혀 있어서 너무 귀엽더라고요. 약간 도장 같지 않나요? 이제는 이 시리즈가 나온 지 좀 돼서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가 어떤 틴트인지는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짚고 넘어가 보자면요. 바르고 시간이 좀 지나면 쫀쫀한 광이 올라오는 제형이고요. 착색이 아주 잘 남는 틴트라서 지속력도 좋은 틴트입니다. 이 컬러들 중에 이 당맛도리가 제일 진한 컬러거든요. 이 틴트 발랐을 때 딥해지는 느낌이 싫어서 이거 바르고 어느 정도 착색을 시켜준 다음에 지우고 투명 글로즈를 위에 올려서 사용을 했어요. 이렇게 사용하면 딥한 느낌 없이 사용할 수 있거든요. 저처럼 채도 너무 진한 거 올리면 좀 잘 안 어울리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도 써볼 수 있답니다. 연하게 쓰실 분들은 한두 겹 정도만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더 난 진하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뭐 세네 겹 바르면 또 다른 느낌으로 쓰실 수 있어요. 이 미니 글로즈는 이 기획 세트로 틴트를 구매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컬러도 꿀색인데 향도 꿀냄새가 나더라고요. 지금 제가 바른 거는 이렇게 두 개를 사용을 해줬는데 여기 누웜을 베이스로 바르고 이 당맛도리를 그 위에다가 살짝 포인트 줬습니다. 그럼 이제 입술 발색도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베이스로 쓰기 좋은 누디 베이지 여기 누웜입니다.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는 바르고 나서 탁해지는 게 있어서 저는 여기 누웜이 베이스 컬러처럼 느껴지진 않았는데요. 이 컬러 보자마자 릴리바이레드의 무심한 무화과인 척이 떠오르더라고요. 그것보단 여기 누웜이 좀 더 맑은 느낌이었는데 이전에 극락좌표가 아예 브라운 느낌이었다면 여기 누웜은 로즈에 브라운이 섞인 느낌이라 로맨틱한 느낌으로 쓰기 좋았습니다. 미지근한 톤 즐겨 쓰시는 분들께 완전 추천드려요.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멜로우 피그, 릴리바이레드 앙큼라이어 코팅 틴트 무심한 무화과인 척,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누카다미아와 비교해봤습니다. 차분한 모브 핑크 컬러 쿨당대란입니다. 이번 컬렉션이 웜 톤들이 좋아할 컬렉션임에도 이렇게 쿨 톤 컬러까지 챙겨줬는데요. 기존의 요정 출몰보다도 훨씬 탁하고 진한 채도로 나왔습니다. 어뮤즈 젤핏 틴트 고저스 모브보다도 조금 더 모브한 느낌이 느껴지고 차분하다고 느껴졌고요. 좀 놀랐던 점이 있다면 이 약과 메이크업에도 그렇게 톤 글로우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약과 룩에도 어울릴 만한 웜 톤 분들 중에서 핑크 도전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여쿨 뮤트분들은 꼭 이거 발색 테스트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게 예쁜 모브 핑크인데 또 흔한 모브 핑크 느낌은 아닙니다. 어뮤즈 젤핏 틴트 고저스 모브, 클리오 크리스탈 글램 틴트 페일 플럼, 페리페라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요정 출몰과 비교해봤습니다. 약과처럼 쫀득한 칠리 브릭 당맛도리입니다. 이번 세 가지 컬러 중에 의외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컬러가 바로 이 당맛도리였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어우 진해 이렇게 거부감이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바르면 바를수록 컬러 자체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비슷한 컬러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유니크했고요. 진하게 쓰면 이런 느낌이 나겠다 싶은 컬러인데 맑게 쓰면 또 다른 느낌대로 예쁜 컬러라 제일 반전 매력을 느꼈던 컬러예요. 라이트 톤인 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채도 높은 컬러 진짜 파우치 안 담는데 이거는 제가 파우치에 넣었습니다. 어뮤즈 젤핏 틴트 카라멜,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체리와 비교해볼게요. 그럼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또 이거를 먼저 쓸 겁니다. 미니 프라이머 누드 베이지이거든요. 저는 눈웃음이 있어가지고 애교살에 뭐 올리면 좀 잘 지워지는 편이거든요. 프라이머를 먼저 올리고 쓰면 좀 더 좋아요. 살짝 이렇게 톡톡 양 조절을 해준 다음에 너무 많이 올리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살짝만 올려줘도 베이스가 아주 잘 먹을 겁니다. 약과 쇼츠 룩에서도 이걸로 베이스를 했었는데요. 바로 보이는 요걸로 살짝 펄이 섞여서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미세한 펄이라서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거든요. 빛이 비춰졌을 때 좀 반짝이기는 해요. 그다음에 이 두 컬러를 섞어가지고 뒤쪽으로, 근데 이게 음영 쌓기도 되게 쉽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뭔가 다 끝난 것 같죠? 저는 펄을 또 쓰고 싶어요. 요거가 있고요. 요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둘 다 너무 예쁘죠? 얘가 브라운기가 좀 빠져서 얘를 쓸게요. 그다음에 아이라인을 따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아이라인은 저 삐아의 라스트 오토젤 아이라이너 재즈 사용해줄 거예요. 아니, 카메라가 꺼져 있는지 몰랐어요. 저 마스카라 했는데 마스카라 요거 썼습니다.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컬링 마스카라 블랙. 오늘은 속눈썹을 붙이지 않고 마스카라를 해봤어요. 뭐 살짝 좀 뭉쳐주기는 뭉쳐줬습니다. 이렇게 라인을 살짝 빼주긴 빼줬는데 사용해서 이거 브러쉬는요, 피카소 799번 브러쉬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싹 잘 그려들거든요. 뮤드 마스카라 괜찮은 게 솔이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좀 정교하고 섬세하게 마스카라가 잘 되더라고요. 살짝 정리만 해줄 거예요. 저는 조금 뭐가 막 마음대로여가지고 지금 요 정도 나왔는데 이제 애교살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걸로 밝혀줄 거예요. 얘도 살짝 펄이 들어가 있긴 하거든요. 이쪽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확실히 여기 좀 밝아졌거든요. 제가 요즘에 여기 언더에도 라인을 좀 그려주고 있는데 이걸로 그려주겠습니다. 이거 그래서 할 땐 진짜 미세한 브러쉬 쓰는 게 좋거든요. 화홍 브러쉬 255번이에요. 라인을 이렇게. 이거 하이라이터로 애교살을 한번 밝혀줘 볼게요. 더가 진짜 그렇게 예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살짝만 넣었는데도 너무 예쁘죠? 눈 앞머리부터 이렇게 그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이 뒤쪽에 언더 부분에 조금 더 음영이 들어갔으면 싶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차이를 보시면은 밑에 애교살이랑 뒤쪽 음영 넣어준 거랑 약간의 차이가 있죠. 붉은기가 조금 느껴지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약과 컬렉션이다 보니까 어뮤즈 팔레트랑 비교해봐도 이쪽이 조금 더 붉은기가 느껴지잖아요. 붉은기가 진짜 안 받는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진한 음영만 뭐 다른 팔레트에 있는 거를 쓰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은 이런 식으로 그윽하게 올라가집니다. 또 여기에 들어가 있는 블러셔들 있거든요. 블러셔가 심지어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어가지고 아, 이거 고민이 굉장히 됩니다. 어떤 블러셔를 쓸지. 둘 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일단 여기 있는 멜로우 브라운 블러셔가 정말 좀 많이 쌓아줘야 티가 많이 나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상태잖아요. 여기다가 한번 쌓아보겠습니다. 저 요즘에 블러셔 해줄 때 여기 눈 밑에서부터 이렇게 쌓아주고 있거든요. 발색이 잘 안 될 것 같지만 은근하게 여백 채우면서 쓰기 좋을 만한 블러셔 컬러거든요. 나는 좀 그윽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면은 멜로우 브라운으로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이쪽에는 허니 쿠키를 올려볼게요. 제 취향은 이 허니 쿠키인데 이게 조금 더 블러셔 해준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를 더 추천을 드립니다. 요거 봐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요거 나름의 매력이 있어요, 여러분. 아니다, 나는 그래도 생기가 무조건 느껴져야 된다 하시면 요렇게. 요 두 가지가 좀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요거에 한 표! 그래서 이쪽도 요걸로 물들여줄게요. 이렇게 또 맛보셨는데 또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이 하이라이터와 블러셔를 섞잖아요. 블러셔가 살짝 섞이면 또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광대에 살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에만 이렇게 올려볼게요.
포인트로. 뭔가 여기다 딱 넣으니까 볼륨감도 살아 보이지 않나요? 코에도 살짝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룩이 나옵니다. 립을 아직 안 발랐는데도 예쁘죠? 그럼 이제 립을 바를 건데 요즘 저 바르기 전에 클리오 립 펜슬로 라인을 조금 이렇게 넓혀주고 있거든요. 확장을 좀 시켜주고 입술 위에도. 이게 진짜 잘 그려지더라고요. 요 셋 중에서 저는 당연히 요거 여기 누웜을 먼저 발라볼게요. 제가 또 이런 색 되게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바르고 저 요즘에 음파를 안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좀 덜 펴졌다 싶으면 립 브러쉬 사용해서 이렇게. 그리고 저는 원래 하나만 안 바르잖아요. 여기 안쪽에다가는 당맛도리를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게 단독으로 바르면 진짜 진하게 느껴졌는데 같이 섞어서 바르면은 이 그라데이션 표현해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쫀쫀하게 광이 이렇게 올라오죠? 여기서 나는 좀 더 광이 느껴졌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들은 페리페라 잉크무드 꿀 글로스 미니를 이렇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살짝만 쓸게요. 어차피 저는 이 광도 좋았기 때문에 그냥 밑에만 살짝 더 올렸어요. 오, 어? 짠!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어떤가요? 제가 립 컬러 좀 진한 거 잘 안 쓰잖아요. 근데 가을에는 어쩔 수 없이 이런 진한 컬러가 많이 나오는데 이게 진짜 예쁜 게 이거 자세히 보시면은 얘가 살짝 로즈 브라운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제가 가을 팔레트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 이 약과 팔레트도 저는 아주 잘 쓸 수 있을 것 같고 페리페라 제품들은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부담 없이 추천을 드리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진짜 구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활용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팔레트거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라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